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그동안 아랍에미레이트의 역사에 대해서 어, 우리가 살펴보았고 또 아랍에미레이트가 발전하면서 그곳에 있는 많은 여성 질환에 대해서 어, 저희들이 공부를 했습니다. 어, 오늘은 어, 아랍 세계에 참 많이 있는 유전 질환들 중에서 어, 제가 개인적으로 많은 경험을 했고 또 숫자도 많았고 빈도도 높았고 했던 질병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한국에서는 어, 아주 생소한 병으로 사이파라고 하는 병인데 제가 있었던 아랍, 어, 아랍에서 요르단의 남부 지역에서는 어, 열 케이스 정도 제가 있는 칠 년 동안 열 케이스 정도를 살펴본 이 병입니다. 어, 사이파는 어, 그 약자가 Congenital Insensitivity to Pain with Anhidrosis 해서 어, 태어나면서 어, pain에 대한 그 통증에 대한 감각이 없고 또 어, 땀을 흘리지 않은 anhidrosis를 가지고 있어서 땀이 나지 않기 때문에 어, 체온이 조절이 안 되는 그런 유전 질환을 가진 경우입니다. 어, 여러분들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어, 이 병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어, 한 가족 안에서도 또 한 형제들 안에서도 두 명 이상 나타나는 등 어, 유전적인 결함이 있을 때 발견되는 어, 그런 질환입니다. 우리가 통증이 없다 그러면 나병에 대해 생각하는데 어, 그것과 또 비슷한 증상들을 가지고 있고 또 치료도 비슷하게 가는 어, 그런 부분도 겹치게 될 것 같습니다. 어, case study로 살람에 대해서 나누고 싶습니다. 본명은 아니고 저희들이 요르단의 남부에서 베두인들을 위한 유목민들 사역을 할 때에 어, 베두인들은 텐트에서 일 년을 지내기 때문에 겨울이 참 힘든 시기입니다. 그래서 엄마가 아기를 낳았을 때 또 그 엄마가 아프거나 아니면 아기가 아프거나 그러면 저희 클리닉에 아기들을 갖다 맡겨서 아이들이 건강해질 때까지 저희들이 어, 이제 자라는 것이 부족한 아이들, 그, 어, 인 아이들이나 또 병이 있는 아이들, 또 너무 어, premature로 어, 일찍 태어난 아이들이 자주 또 급식을 해야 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저희들이 데리고 어, 키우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 사진은 음, 저희들이 엄마가 아파서 맡은 건강한 아이, 저희 아들이 이제 우유를 먹이고 있고, 그리고 아픈 아기 살라미를 제가 데리고 있습니다. 어, 살라미가 지금 이 아기랑 비슷하게 보이지만 훨씬 나이가 많은 한 살 이상 나이가 많은 상태로 이렇게 발달 장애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살람이 엄마는 어, 인슐린 dependent한 그 당뇨를 가지고 있어서 어, 어렸을 때부터 저희 클리닉에서 어, 치료를 해왔고 조절을 해, 해왔던 엄마로, 또 베두인이고 또 시집을 가서는 멀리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항상 볼 수는 없었지만 이 살람을 임신했을 때는 저희들이 산전 진찰로 그래도 가끔 볼 수 있었고, 또 엄마가 찾아오지 않으면 저희들이 찾아가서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볼 수 있었는데, 결코 당뇨가 잘 조절되지 않는 그런 어, 엄마가 당뇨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multiple disease로 정신질환도 조금 있고 해서 건강한 임신이 진행되기 어려운 경우였습니다. 그래서 살람이 태어났을 때 저희들이 참 많이 건강한 아이가 태어났으면 좋겠다라는 기도를 하면서 어, 맞았었는데, 어, 태어날 때부터 참 많이 약했고, 어, 태어난 후에 어, 눈 쪽으로 대상포진이 왔습니다. 삼 차 신경통, 삼 차 신경절에 와서 이렇게 수포가 생기고 하면서 이 아이가 그곳을 긁고 하면서 눈까지 긁어서 어, 저희들에게 처음 맡겨졌을 때는 이 얼굴의 문제가 가장 컸습니다. 그래서 이미 각막에 많은 손상이 와 있었고 심한 사시에 발달 장애가 많이 큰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이, 이것이 이렇게 조절되고 나서 다시 어, 사막에 있는 엄마 아빠에게로 돌아가고 났는데 또 살라미가 아프다고 연락이 와서 두 번째 저희들이 만났을 때에는 온 몸에 상처투성이인 아이로 왔습니다. 어, 예, 귀, 어, 귀 둘레가 어, 상처를 내어서 많이 상해 있었고, 혀를 깨물어서 혀가 한 삼분의 일쯤 없었고, 또 얼굴은 계속해서 상처가 있었고, 또 이 아이가 남들보다 잘 기지를 못하기 때문에 배를 끌면서 이렇게 그 사막과 모래, 어, 사막 모래와 자갈들 위에서 기느라고 이 손등에 상처가 생긴 그것이 점점 깊어지고, 또 무릎에 기면서 생긴 상처들이 상처가 낫지가 않는 커다란 어, 이렇게 웅덩이처럼 파인 그런 상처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상처 치료를 열심히 하고 그것을 드레싱을 하고 하면서 지내서 또 상처가 좋아질 무렵 또다시 엄마 아빠한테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한 세네 살이 지나고 다시 왔을 때 또다시 상처 문제로 왔는데, 이번에는 상처가 문제가 아니라 클리닉에 도착했는데 너무 열이 많이 나서 저희는 더운 여름날 이렇게 여행을 해서 열이 올랐나, 아니면 상처에 균이 생겨서 염증이 생겨서 이렇게 열이 올랐나 하면서 어, 그렇게 예상을 했었지만 이 아이가 선천적으로 체온 조절 장애를 가지고 있는 아이인 것을 몰랐습니다. 그러면서 이 어, 아이의 패턴을 보면서 우리가 이 주변에 아, 이런 선천성으로 무통각증에 무한증을 가진 아이들이 있다는 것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공부하기 시작했을 때 이 남부 요르단 지방 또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지역에 이러한 CIPA 아이들이 많이 발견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Congenital Insensitivity to Pain with Anhidrosis 이 질병은 신경계의 상염색체 열성인 유전 질환입니다. 유전 질환이기 때문에 어, 이런 근친 결혼으로 한 유전을 가지고 있는 두 사람이 결혼해서 어, 이런 사이파의 아이가 태어나고 이 큰아버지 집에도 이 사이파의 아이가 있고 또 그 계통의 같은 그런 부족 안에 또 두 형제가 사이파를 가지고 있고 그렇게 하는 어, 이 아이들이 태어나는데 어, 이것이 신드롬이기 때문에 한 가지 이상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복합적인 어, 문제들이 발생을 하는데 보통은 인지장애도 많이 동반되고 발달장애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미 이 병에 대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어, 아기를 데리고 온 엄마가 이 아이 눈이 이상해요 하고 오는 경우 이것이 자기가 스스로 상처를 낸 각막의 궤양이구나. 아, 사이파일 수 있겠다. 또 이 아이 상처가 안 나요 하고 온 경우에 아, 이 아이가 감각을 못 느끼기 때문에 이 다친 곳을 계속 써서 어, 이것이 정말 상처가 덧나는 이 사이파일 수 있겠다라는 것들을 알고 어, 이제 이 유전이나 더 검사를 할 수 있는 상부 병원으로 데리고 가서 진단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말초신경 그 소견에 신경섬유의 결손들이 있고 또 이렇게 땀샘은 있는데 그 땀을 배출하는 그런 그 교감신경 지배의 결손을 나타내는 피부의 그런 검사 결과들을 가지고 오면서 저희들이 CIPA 환자들이 하나둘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어, 흔한 증상으로는 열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열성 발작, 어, 그리고 또 통증을 못 느끼기 때문에 스스로 자해를 해서 물어뜯고 또 손으로 집어뜯고 해서 온몸에 상처가 생기거나 또 부딪혀서 생긴 골절이 있는데도 아픔을 모르기 때문에 그 골절이 있는 곳을 계속 사용해서 어 이제 골수염이 오고 그것이 계속되면 기형이 오고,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또 이 Attention Deficit Hyperactivity Disorder 이렇게 해서 집중력 장애 이런 여러 가지 어, 대소변도 못 가리고 어, 발달 장애 이런 증상들이 복합적인 이런 아이가 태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다른 질환과 달리 얼굴이나 손 이런 데 상처가 생겨서 이것이 모양이 일그러지기 때문에 참 많이 숨겨짐을 당하는, 노출이 안 되는, 그리고 많은 동, 동년배 아이들이 보면 무서워하고 꺼려하고 하는 그런 어, 케이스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어, 어, 이, 이 질환은 특별히 그 아, 아라비아 반도의 네게브라고 하는 그 사막 지역에 있는 유목민들에게 많이 있는 질환이고 대가족이기 때문에 이, 이런 케이스가 있을 때 어, 비슷한 사례가 많이 발견이 됩니다. 그랬을 때 치료는 없고 치료의 방향이 조기 진단을 해서 부모에게 이 병을 자세히 설명하고 어, 상처 예방을 비롯한 이 사이파가 어, 필요한 그런 처치들을 부모에게 교육을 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CIPA 아이들이 있는 그 집에는 어, 저 멀리 있는 그런 텐트촌도 찾아가서 이 아이가 어떤 새로운 상처가 생긴 게 없나, 또 상처가 있는데 관리를 잘 받고 있나, 그 상처를 보호해 줄 이런 부목 같은 것들을 어, 저희들이 만들어서 어, 뭐 아주 화려한 그런 것이 아니라 뭐 정말 스카프를 뜨듯이 고기를 감싸주기만 해도 어, 그 모래와 닿지 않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또 이마를 땅에 닿아서 생긴 그 큰 상처에 이마를 가려주는 어, 그런 여러 장비들을 제공하고 관찰하고 이렇게 하는 부모 교육들이 필요했습니다. 어, 그리고 상처 예방 중에서 특별히 치과적으로 이 아이들이 혀를 깨무는 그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어느 시점에서는 발치를 다 했어야 하고, 또 어떤 경우에 상처가 생겨서 뭐 코나 입술이 다치면 그것이 계속 달라져 나가는 그런 어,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성형외과적인 그 flap surgery가 필요하기도 하는데, 이 아이들의 특징이 계속 그곳에 침을 흘리고 또 자신들이 뜯고 하기 때문에 상처나 수술을 하는 것이 너무나 큰 리스크입니다. 그것이 낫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성형외과 수술을 했는데 성형외과적인 효과가 나타나는 게 정말 힘든, 그래서 처음부터 상처가 안 생기게 하는 어, 그런 경우가 많고, 저희들이 그 두 명의 형제 자매가 사이파였는데 먼저 어, 이 사이파의 이제 골절로 인해서 골수염이 오고 패혈증이 오고 이렇게 해서 죽은 다른 한 명은 그런 길을 밟지 않게 정말 보호하고 어, 이런 장비들을 제공하고 하는 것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그 뜨거운 여름에 햇볕 아래서 놀지 않게 서늘한 환경에 있게 이 아이를 보호하는 것도 필요했고, 그리고 아이들이 정말 발달이 느리기 때문에 배변 교육을 오랫동안 시켜야 하는 어, 그런 인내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 또 발달이 느려서 관절이 약해서 어, 이 아이가 못 걷는 아이가 아닐까 해서 포기를 하고 놓아두면 정말 끝까지 못 걷고 누군가에게 짐이 되는 아이인데, 어, 그런 것을 처음부터 재활이나 이런 치료들을 어, 열심히 하고, 또 우리가 단기에 그런 어, physical therapist나 또 그 인근 마을에 어, 이러한 어, 이제 아픈 아이들을 돕는 어, 그런 엔지오들이 있을 때 함께 부모를 교육하고 어, 워킹할 수 있는 그런 장비들을 제공하고 하는 그런 노력들을 통해서 이 아이가 자립할 수 있고 심지어 학교에도 갈 수 있는 어, 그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집중력 장애나 그런 간질과 같은 그런 걸로 계속해서 어, 투약을 하고 처방을 받고 어, 계속해서 충실하게 약을 먹이고 하는 것들도 필요하고, 그렇게 해서 이 살람의 경우에는 정말 어, 엄마랑 그 어, 사막에 있었다면 그 상처와 그런 것들로 인해서 정말 자라나기 어려웠을 텐데, 이렇게 함께 이 아이를 계속 어, 정말 맡고 어, 돌보고 하면서 이렇게 건강하게 지금 어, 일곱 살이 지났는데 자라날 수 있는 어, 이런 아이로 자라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천적인 기형이 날 수 있는 많은 가능성이 있는 아랍의 환경, 그리고 또 이런 신체적인 기형이 있거나 어려움이 있는 아이들을 방치하는 그런 또 환경, 어, 이런 환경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 사람들을 챌린지해서 어, 이 아이들이 정말 한 사람의 인격으로 건강하게 자라날 수 있는가를 함께 고민하고 또 도와주는 그런 의료인이 어, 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과 생소하지만 흥미로운 사이파에 대한 질환을 알아보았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